출입국 관리사무소. 아, 不是，我说我自己说了。 출입국 관리사무소 가는 길이에요. 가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시원하게. 눈 오늘 너무 더워요. 흰색 흰색. 꼭 이렇게 에코백 들고 텀블러에 커피 챙겨서 아이스 커피 갑니다. 对，这看一下。嗯，这里特别，谢谢。再见。
아, 마이크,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여기 지금 상해 출입국 관리 사무소에 와서 비자를 연장하러 왔어요. 아까 택시 안에서 얘기했죠? 일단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는 동안 비자 관련 저번에 한번 왔었으니까 그때 했던 얘기를 잠깐 해보면, 전에 와서 이제 연장을 하러 왔는데 그때 이제 그러더라고요. 한 달밖에 연장이 안 된다. 그래서 아, 왜 한 달밖에 안 되냐. 그 전에는 두 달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담당하시는 분이 그 전에는 이제 비행기 편이 없었기 때문에 그게 한국에 돌아가는 게 쉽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두 달 연장을 해줬는데, 지금 현재 비행기 편이 생겨나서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비행기 편이 생겨나서 이제 한 달 연장밖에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비행기표가 요즘에 굉장히 비싸요. 한국 돌아가는 비행기표가 전에보다 한 5배 이상 비싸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웬만하면 상해에서 일을 하면서 좀 버텼으면 좋겠는데, 그러더라고요. 이게 Z비자, 그러니까 워킹 비자를 만들라고. 제가 복수 상용 비자거든요. 상용 복수 비자는 3개월마다 한 번씩 나가야 되는 비자를 갖고 있었는데 비즈니스 비자예요. 근데 이제는 워킹 비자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 됐으니까 그때는 이걸 만들었겠죠. 저 원래 상해 처음에 한 몇 년 동안 워킹 비자로 있었는데, 그게 이제 갑자기 이제는 회사가 바뀌면서 회사를 해줄 수 있는 데를 찾다 보니까 워킹 비자를 못하고 중간에 한번 상용 복수 비자로 했었는데 다시 워킹 비자를 만들 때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부족한 서류도 있고 한국에서 공증 받아야 되는 게 갑자기 생긴 거예요. 전에랑 다르게 정부에서 좀 워킹 비자에 대한 제한이 되게 심해졌었어요. 한동안. 그때 특히 사드 때 재작년이죠. 그 이후로 이제 비자 받기가 이제는 쉽지가 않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아, 그냥 차라리 상용 비자로 복수 비자로 왔다 갔다 하자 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것도 이런 상황이 벌어졌으니까. 그래서 암튼 전에 만들어 놓은 게 8월 1일까지인데, 제가 한 열흘 전에 한번 왔었는데, 신청을 한 후로 30일이라고 해서 그때 암만 연장을 하지 않고 지금 열흘 후인 오늘 와서 다시 연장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답니다. 한 달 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때는 또 그때 가서 상황이 바뀌고 아니면 정말 한국에 강제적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 사이에 내가 뭐 한국에서 공증을 받아서 서류를 받아서 워킹 비자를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한 달 연장을 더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모르겠어요. 그냥 좀 뭐든지 좀 편안하게 좀 지낼 수 있는 방안이 생겼으면 좋겠네요.